안녕하세요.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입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과 민주당의 총선 승리를 위하여 선당후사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2년 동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와 민생경제, 외교안보 등 전대미문의 총체적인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번 총선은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매우 중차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은 국민들의 고통과 불만을 입틀막하고 이번 총선에서도 국가 권력을 사유화하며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여서 총선에서 승리하여 윤석열 정권을 다시 한번 공고히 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남은 3년은 지난 2년간은 반드시 달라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시대 역행을 국민들께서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제1야당인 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모든 역량과 자원을 총동원하여 압도적인 승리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국민과 함께 검사 독재 정권으로부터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하는 절체절명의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 대리인인 제1야당 민주당 소속 정치인들은 누구보다도 이러한 국민들의 정권 심판의 열망을 이번 총선에서 현실화시킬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민주당 소속 정치인인 저는 윤석열 정권 심판과 이를 위한 민주당 총선 승리라는 절체절명의 과제를 위한 하나의 미랄이라도 되자는 심정으로 이번 총선에서 총선 승리를 위한 당의 전략적 판단과 뜻을 존중하고 따르고자 합니다. 총선 승리의 잣대인 당의 지지율이 늘뛰고 있고 외부 제3지대로의 원심력이 작용하는 상황에서 지금 당이 총선 승리를 위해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 앞장서서 싸울 전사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해야 한다는 전략적인 판단이 있다면 저 전현희라는 도구가 국민들을 위해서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심판을 위해서 보다 더 유용하고 더 유익하게 쓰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기꺼이 선당후사, 나아가 선민후사의 정신으로 당의 명령에 따라 민주당의 더 큰 승리의 길, 국민과 함께 윤석열 독재 정권에 맞서서 싸우는 길을 택하겠습니다.
물론 많은 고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의 소신과 선택으로 종로에서 예비 후보로 출마하여 많은 당원들과 지지자들과 함께 하면서 하루 평균 2, 3천 장의 선거용 명함을 드리는 강행군을 하며 종로 구석구석 주민들께 인사드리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땀 흘리면서 여기 이 멋진 종로가 제 정치적 운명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불면의 밤을 보내면서 깊은 고심 끝에 대한민국 호의 운명을 결정할 이번 총선에서는 제 개인적인 소신과 선택보다는 윤석열 정권 심판과 민주당 총선 승리를 위한 당의 전략적 판단과 선택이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무엇보다 종로에서 저를 아끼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당원들과 주민분들께 정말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어젯밤까지 저를 눈물로 설득하고 때로는 호통치며 제 결심을 돌리고 만류하려고 하셨던 존경하고 사랑하는 종로 주민분들께 다시 한번 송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한 민주당 총선 승리에 미랄이라도 되고 싶다는 절박한 심정을 부디 이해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의 장관급 기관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대표적 친문입니다. 지금은 이재명 대표 체제의 민주당 당원입니다. 따라서 저는 친명입니다. 한 사람의 민주당 당원으로서 누구나 친디제이고 친노이고 친문이고 친명입니다. 이는 민주당 소속 당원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번 총선은 민주당 앞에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는 절체절명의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이 친문이냐 친명이냐가 아니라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심판과 민주당 총선 승리라는 시대 정신으로 단일 대우로 흔들림 없이 단합해서 모두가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